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안동시지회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십오 차 정기총회 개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새벽같이 우리 총회를 위해서 일찍 와주신 어르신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대한노인회 안동시지회 제사십오 차 정기총회의 자리에서 권기창 시장님과 우리 국회의원님, 도의원님, 시의원님 함께 하게 돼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중앙평가위원회 평가 우수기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또한 은물결 댄스 동아리 팀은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일과 건강, 노인 복지정책이 더욱 확대되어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옆집에는 돈 몇십만 원 준대 니는 돈도 안 주나 이런 식으로 삐지면 안 돼요. 우리 팔 다리가 있지요. 손이 있지요. 손이 있어서 고맙고 손톱이 있어서 고맙고 협력을 통해 가일층 발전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안동은 대전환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이 자리에 계신 어르신들이 계신다는 것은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안동을 만드신 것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역사의 주인공이자 위대한 영웅입니다. 앞으로 안동시에서는 김영동 국회의원님과 시도의원님과 힘을 합쳐서 어르신들이 행복한 세상을 반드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안동은 국가산업단지가 유치되어서 물산업, 대마산업, 바이오산업의 중심지로 도약을 하고 있고, 안동댐 자연환경보전지역 해제와 함께 안동댐과 임하댐이 이제 애물단지가 아니라 낙동강 수계에 물을 공급하는 물산업의 중심지인 보물단지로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
안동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문화유산을 활용해서 관광객 일천만 시대를 만들어서 안동은 그야말로 경상북도의 성장 거점 도시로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발전에 있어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행복하고 오래 살아야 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앞으로 오십 년 이상 살아야 됩니다. 살기 싫어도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야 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첫 번째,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 뒤에는 절망밖에 없고 긍정적인 생각 뒤에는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땅벌의 지혜를 배워야 됩니다. 땅벌은 몸통이 너무 크고 날개가 너무 작아서 과학적으로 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땅벌은 창공을 향해서 마음껏 날아갑니다. 왜냐하면 나는 날 수 있다는 강력한 정신으로 창공을 날아가는 겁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나는 앞으로 오십 년 이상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일자리가 있어야 됩니다. 어르신들이 행복한 여생을 보내기 위해서는 일자리가 없으면 어떠한 경우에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시간을 보낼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남은 오십 년 동안 우리 사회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게끔 일자리를 많이 제공해서 대한민국 안동이 어르신을 잘 섬기는 그러한 도시로 탈바꿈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기총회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시도의원들과 김영동 의원님과 함께 어르신들의 행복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